자, 짜잔! 포켓몬스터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 포켓몬스터 샤이닝 펄 드디어 발매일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올해 십일월 십구일 금요일에 나온다고 하네요. 패키지가 음 그렇군요. 표지 멋있다고요? 어, 이거는 저의 개인적인 견해지만 표지가 별로예요. <laughs> 왜냐면 얘네들이 입을 아 벌리고 있는데 거의 뭐 먹이를 기다리는 아기새 마냥 위험이 없달까? 별로네요. <laughs> 암튼 생각보다 얼마 안 남았죠? 이미지는 변경될 수 있습니다. 변경돼야지. 포켓몬스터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 포켓몬스터 샤이닝 펄의 발매일이 결정되었습니다. 이번에 새로 공개된 패키지를 장식하는 포켓몬은 본작의 전설 포켓몬인 디아루가와 펄기아. 얘가 디아루가 맞죠? 얘가 펄기아고, 모험을 통해 수수께끼에 둘러싸인 디아루가와 펄기아, 신호지방의 관계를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 신호지방. 참고로 제가 사 세대든 뭐든 제가 그 포켓몬스터는 소드실드밖에 안 해봤기 때문에 스냅이랑 이전 세대는 진짜 모르거든요, 아무것도. 그래서 궁금하긴 합니다. 뭐야, 이게 다야? 이 설명이 이게 다야? 그럴 리가 없지. 포켓몬스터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 샤이닝 펄 더블팩도 발매. 어, 좋아. 그래, 이래야지. 더블팩 발매해야지. 더블팩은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랑 샤이닝 펄 이 두 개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뭐 할인해주는 거는 소드실드 때처럼 없겠죠? 패키지는 포켓몬 디아루가랑 펄기아 두 마리가 나란히 서있는 박력 넘치는 디자인. 박력이 넘친다고라? 그래, 개인적인 견해는 다를 수가 있으니까요. 저는 박력이 넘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니야, 농담이고 좀 멋있어. 멋있긴 멋있어요. 그래서 멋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더블팩 사시는 거겠죠? 십이만 구천육백 원이라고? 비싸다. <laughs> 아니, 이거는 내 재정 형편이 구려서 그런지 몰라도 조금 비싸다고 느껴지거든? 오. 오, 아, 오, 아, 이거 그거잖아. 찬란한 감동을 다시 한번 그거잖아. 리메이크 작품. 어, 리메이크 작품 사 세대 리메이크인 거는 다들 아시죠? 신호지방을 여행해본 적이 있는 분도 처음인 분도, 아, 저요. 처음 저요. 정겹고도 새로운 모험의 시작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들이 왜 그렇게 되었을까나? 되살아나는 신호지방의 모험. 아, 왜 이렇게 됐을까나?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 샤이닝 펄의 모험의 무대는 중앙에 천관산이 우뚝 솟아있고 수많은 신화가 전해 내려오는 풍부한 자연의 땅 신호지방입니다. 신호지방의 여러 장소를 여행하며 포켓몬 리그의 챔피언을 목표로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것도 목표가 그냥 챔피언 되기인 거네요. 생각해보면 조금 비싸다고 느껴질 수가 있어요. 이것도, 이것도 뭐라고? 육만 사천팔백 원? 스냅이랑 가격이 똑같은 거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사 세대 리메이크가 나온다고 해서 스냅을 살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어요. 스냅이 이제 고퀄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근데 스냅이 저는 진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대만족이었거든요. 가격 대비 가격이 조금 비싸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되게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과연 이것도 그렇게 생각이 들까? 안 잘 모르겠네. 여기 이거 그래픽만 봐서는. 음, 그렇지? 네, 여러분들 다들 하실 거잖아요. 그죠? 모험 도중에 만나게 되는 포켓몬들. 주인공은 첫 파트너가 되는 포켓몬 모부기, 불꽃숭이, 팽돌이. 어, 어, 얘는 못 봤는데 이 불꽃숭이랑 팽돌이는 스냅에서 한번 만난 적이 있는 친구들이라서 좀 반갑네요. 모부기는 본 적이 없어요. 귀여운 애들이네. 다이아몬드에서는 디아루가를 만나고 샤이닝펄에서는 펄기아를 만난다. 아, 그거네. 소드실드에서는, 그러니까 소드에서는 자시안이 나오고 실드에서는 자마젠타가 나오듯이 이걸 갖고 싶으면 이걸 사고 얘를 갖고 싶으면 얘를 사라 라는 거네요. 자, 아무튼 사 세대 리메이크 그 정보는 여기가 끝이고, 이제는 신호지방을 무대로 펼쳐지는 또 하나의 이야기, 포켓몬 레전드 아르세우스입니다. 아, 이거 같은 무대네. 같은 지방이네, 그치? 포켓몬스터 시리즈 최초로 액션과 알피지를 융합한 표현에 도전하는 아르세우스가 이천이십이 년 초 등장 예정. 어, 디아루가 펄기아 시대로부터 먼 과거의 신호지방. 아! 그러니까 디아루가 펄기아가 만약에 이천이십일 년이라고 치면은 아르세우스는 뭐 한 이백 년 전 이런 과거의 신호지방이구나. 그다음에 아르세우스, 이게 여기 이거는 좀 <laughs> 충격이었던 게 아까 포켓몬스터 그 디아루가랑 펄기아가 십일월 십구일에 나왔잖아요. 근데 이게 불과 한 이 개월 뒤에 아르세우스가 나와요. 이러면, 이러면 나더러 어떡하라는 거야. <laughs> 아니, 제가 지금 팔 세대 처음 시작한 지가 한 일 년이 좀 안 됐거든요? 근데 그래도 아직 못한 게 많단 말이지. 근데 두 달 만에 새로운 게임을 출시를 해버리면은 디아루가랑 샤이닝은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디아루가랑 펄기아는 어떻게 된 거야? 그거 조금 즐기지도 못하고 바로 아르세우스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는데, 그래서 더 고민이 돼.
어차피 스토리 말고 아무것도 할 거 없으니 이 개월 만에 엔딩 보고 두 달 뒤에 딴 거 해라 이 말이야.
응. 아, 그런 건가? 저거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진짜로. 이게 정보도, 정보가 더 없는 거고, 그리고 두 달 뒤에 새로운 게임을 내는 거면, 아, 우리는 미안한데, 우리는 스토리 깨면은 끝이야. 할 거 없어. 뭐 배틀? 아유, 그런 거 말도 꺼내지 마. 할 것도 없어. 너네 다시 이제 아르세우스 해라 하고 이 개월 뒤에 출시를 하는 그런 거일 수도 있고, 약간 궁예를 해봐야 될 것 같기도 해요. 아, 고민이 되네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아르세우스가 좀 더 끌립니다. 아무튼 아르세우스가 어, 두 달 뒤에 나오게 됐어요. 세계를 돌며 수많은 포켓몬을 잡고 도감을 완성해가는 플레이 방식은 포켓몬스터 시리즈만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어, 잘 알고 있네. 지들도 알고 있어. 포켓몬 레전드 아르세우스는 이러한 요소를 소중히 하면서, 소중히 한다는 거는 들고 간다는 거지. 지금까지의 포켓몬스터 시리즈의 틀을 벗어난 새로운 체험을 선사해드리고자 액션과 알피지를 융합한 전에 없는 표현에 도전합니다. 아, 재밌을 것 같아. 이 말만 들어서는 일단 우리가 소드실드, 나는, 나는 소드실드밖에 안 해봤으니까 그거에 비유를 하자면은 일단 거기는 도감 잡고 포켓몬 잡고 배틀하고 경기 나가고 뭐 아니면 이로치 잡고 이런 거 있었잖아요. 카레 먹이고. 근데 그런 것도 넣고 알피지랑 액션을 넣는다는 거지. 아, 이거는 조금 약간 기대해봐도 될 만한데? 어, 이거 저번에 봤었죠. 모험의 무대는 과거의 신호지방, 대자연에 둘러싸여 있는 먼 옛날의 신호지방. 어, 건물 같은 게 없다 그거지? 아, 난 이러면은 또 스냅 느낌이 나가지고 또 좋을 것 같다는 거야. 약간 자연과 포켓몬이 함께 뛰노는 그런 모습, 그런 게 좋아. 포켓몬은 가혹한 자연 환경 속에서 본연의 모습 그대로 살아가고 있으며 여러분들이 알던 신호지방과는 다른 생태계가 펼쳐져 있습니다. 아, 이러면 또 궁금해가지고 또 한, 한 해보고 싶어진다. 어? 여긴 또 말을 너무 잘했어. 궁금하게. 액션과 알피지의 융합. 플레이어는 필드를 돌면서 웅대, 웅대한 자연 속에서 서식하고 있는 포켓몬과 만나게 됩니다. 야생 포켓몬의 행동을 관찰하고 들키지 않게 접근을 해서 조준한 다음 몬스터볼을 던져서 잡을 수 있습니다. 이, 이, 이 사진처럼 이렇게 숨어 들어가가지고 여기 놀고 있는 애들한테 몬스터볼을 갑자기 던져? 또한 야생 포켓몬을 잡기 위해 지닌 포켓몬으로 배틀을 할 수도 있습니다. 포켓몬이 들어있는 몬스터볼을 야생 포켓몬 근처에 던지면 seamless battle이 시작됩니다. 플레이어는 기술을 선택하여 자신의 포켓몬에게 지시를 내려서 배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몬스터볼을 맞추기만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아무튼 배틀도 된다는 거네요. 이거는 뭐 야생의 포켓몬이랑 배틀 할 때랑 똑같은 거니까 뭔가 새로운 건 아닌 것 같고. 그래요. 알피지는 도대체 무슨 말일까? 모험 도중에 만나게 되는 포켓몬들. 첫 파트너가 되는 나몰빼미, 부케인, 수댕이, 어 이런 애들 알죠? 어떤 박사가 여러 지방에서 만나 함께 이 지방에 찾아왔다고 합니다. 아, 박사가 있어? 옛날 시대인데? 퓨전인가? 그리고 모든 세계를 창조했다고 전해지는 포켓몬 아르세우스. 아, 얘가 아르세우스구나. 어, 나는 아르세우스 약간 이름만 들어서는 그 제르네아스 같은 거 생각했는데. 또 하나의 이야기. 아, 깨알 막간 홍보. <laughs> 이것도 가격이 똑같네요. 육만 사천팔백 원. 육만 사천팔백 원에 혹시 뭔가 의미가 있는 걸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아르세우스는 그래픽을 또 받긴 받지만 나쁘진 않은 것 같고, 일단 문제는 이제 디아루가랑 펄기아인데 그게 어떻게 뭐 발전이 될지 모르겠네요. 걱정된다. 나는 모르겠다. 어, 난 모르겠어. 근데 여기 나오는 애들이 되게 저거네. 갑자기 스냅 마렵다. 아, 여러분 스냅하세요. 아직도 포켓몬 스냅을 안 샀다?
사세요. 내 생각에는 포켓몬 스냅이 정말로 갓겜인 것 같아. <laughs> 왜 이걸 보니까 포켓몬 스냅이 생각나는지 모르겠어. 왜 이렇게 애들 사진을 찍고 싶어지는지 모르겠네. 정보가 나왔네요. 포켓몬 디아루가 펄기아랑 이제 아르세우스 정보가 나왔는데 그때까지 제발 잘 출시가 되기를 바라면서 네, 또 추가적으로 정보가 있으면은 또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